아, 여기 좀 위험한데. 근데 도비탄으로 다 얼어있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뭐 도비탄으로 다 얼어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채달입니다. 이번 영상 이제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hotfix가 한번 진행이 됐어요. 조금 중요해 보이는 내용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대체로 hotfix 내용이 이제 이벤트 관련 내용인데, 캡틴 하운트 보스죠. 이벤트 보스가 전설 아이템을 줄 확률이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쉴드가 어떻게 보면 파밍하는 걸 좀 도와주는 거죠. 자, 다음은 공포 세례 관련 내용인데, 그러니까 일반 몬스터들, 뭐 학살통로라던가 학살수조 뭐 이런 뭐 월드 맵 이런 데서 이제 공포 세례가 나올 확률이 줄어들었습니다. 반대로 그러니까 파밍을 더 이상 학살통로, 학살수조 이런 데서 하지 말고 이벤트 맵에서 해라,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이런 의도. 그리고 버그 픽스가 있는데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더 이상 세례받은 적들, 세례받은 몹들이 냉기 데미지의 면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세례 몹들이 냉기 면역이었던 게 버그였던 거예요. 세상에. 이제 세례 몹들한테 냉기 데미지가 들어가긴 할 텐데, 요 노트에 보면은 냉기 데미지를 줄 수는 있지만, 슬로우를 시킬 수는 있지만 얼진 않는다. 그러니까 냉기 세팅이 사실상 거의 일반 몹들한테는, 세례 몹들 제외한 일반 몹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데, 이제 세례 몹들한테도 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얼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빙쇄기는 그건 이제 세례 몹들한테 못 쓴다는 얘기인데, 그래도 냉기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게 어딥니까? 그 골리앗 저건 일단 피해야 되잖아요? 요거 요거 박수 짝짝. 근데 지금 맞으면서 싸워보자 한번. 충분히 녹이네. <laughs> 장비 세팅은 이렇습니다. 무력화 독재자, 세례 옵션은 이제 데미지 감소가 붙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리고 쉴드랑 수류탄은 똑같이 이제 공포 세례가 붙어 있는데 탄약 재생이랑 수류탄에 이제 셀프 공포 요게 붙어 있습니다.
마녀를 처치해!
그래서 앞에서 보셨다시피 탄이 안 달아요, 아예. 일단 총을 쏘는데 부담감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거 데미지 감소하는 것도 은근히 생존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클래스 강화는 페이지 저커 사용했는데 뭐 이렇게 딱히 엄청 좋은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무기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요거 딱 하나 봤는데, 핵심은 이 빙쇄기, 빙쇄기죠. 빙쇄기도 보조 옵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받아요 지금. 요 독재자란 총이 기본으로 쏘면 이렇게 세 발이 이렇게 갈라져서 멀리 멀리 날아가죠. 그래서 멀리서 쏘면은 한 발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아, 줌을 해서 쏘면은 요 퍼지는 정도가 조금 줄어듭니다. 그리고 모드 변경을 하면은 이게 양각대가 펼쳐지면서 점프가 안 되고 달리는 것도 안 되고 앉는 것만 되고, 어, 이렇게 엄청 느려집니다. 느려지는데 탄환 수가 지금 몇 발이야? 일곱 발? 일곱 발로 지금 두 배 가까이 데미지가, 이게 다 들어간다고 치면은 데미지가 두 배 이상 뻥튀기가 되는 거죠. 양각대 펼쳤을 때도 줌을 하면 조금 폭이 줄어듭니다. 퍼-, 탄 퍼지는 그 폭이.
스킬은 최종 스킬을 아무것도 안 찍어줬어요. 보시면은 뭐 주입 다섯 개 찍어가지고 속성을 화염이랑 같이 사용을 했고요. 장갑은 어차피 냉기 속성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잘 까니까요. 체력을 빨리 까기 위해서 화염을 섞어줬고, 폭풍 스킬은 필수죠. 그리고 어, 특이한 게 요 공포 스킬을 안 찍었습니다. 왜 안 찍었냐면은 어, 그랩에 잡힌 적을 처치하면은 재장전 모션 없이 바로 탄이 이제 재장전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공포 세례로 탄약 재생을 넣었으니까 오히려 이 스킬을 찍어서 계속 그 잡힌 적을 잡을 때마다 탄이 소모가 된단 말이죠. 이걸 찍으면 총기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데 그렇게 뭐 높은 수치가 아니라서 그냥 빼줬습니다. 그리고 요 무차별 스킬, 도비탄 스킬인데 요건 사실상 엄청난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게 단시간에 뿜어내는 탄환의 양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 도비탄도 튈 확률이 어마어마해지죠. 그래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 분명히 내 앞에 있는 적을 노렸는데 뒤에 있는 놈이 얼어 있어요. 그럼 죽어 있거나. 그리고 탄환 재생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요 깊은 우물, 그리고 체력 재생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기 때문에 지탱 스킬로 회복을. 자, 격투 트리, 초록색 트리에서 보시면은 어, 생존을 좀 많이 챙겼죠. 깊은 뿌리 다섯 개, 최대 체력 사십 퍼센트, 그리고 개인 공간 요거 다 찍어줬고요. 어차피 내가 앞으로 가서 가까이 가서 쏠 거니까 어, 다 받겠죠, 이 보너스를. 그리고 액션 스킬 쓸 때마다 데미지 저항 사십 퍼센트, 그리고 양각대를 펼쳤을 때 이속이 엄청나게 느려지기 때문에 요 마음챙김 세 개를 필수적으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효과가 맞으면은 이제 스킬이 중첩되면서 이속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지죠. 그리고 신비한 맹수 트리에서는 뭐 고요한 마음 찍기 위해서 열 개 이제 소모를 했는데 빠른 손 스킬 세 개. 여기서 중요한 게 재장전 속도, 무기 교체 속도 둘 다 필요가 없는데 모드 교체 속도 이것 때문에 찍어준 거예요. 이 독재자가 양각대를 펼치는 모션도 이제 모드 교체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양각대를 펼치고 접을 수가 있습니다. 가해 스킬은 이제 전이 데미지 올려주려고 두 개 찍었고요. 그리고 액션 스킬을 자주 쓰면 좋기 때문에 백만 스물 하나 다섯 개 찍어주면서 이렇게 열 개 포인트 사용해서 고요한 마음까지 찍어줬습니다.
유용하지.
엄청 잘 얼죠? 어, 장전이야.
주체할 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laughs> 여기저기 다 얼어있냐 왜? 체력도 뭐 계속 맞추고만 있으면은 계속 차니까 이렇게 무리, 무리만 안 하면 됩니다. 괜히 그랩 없는데 이, 이, 이러지만 않으면 돼요. 네, 충분히 하-, 하죠. 세컨 윈드 충분히 띄웁니다.
어, 묘지기.
와, 이게 도비탄 튀는 게 어마어마하죠.
고마워할 필요 없어. 어?
탄? 이게 탄이 일단 많이 나가기도 하고. 어, 골리앗이다. 맞짱 한번 떠봐야지.
용쓰지 마.
아, 그게 문제네요 사실. 그 골리앗 저건 일단 피해야 되잖아요. 요거 요거 박수 짝짝. 근데 지금 맞으면서 싸워보자 한번. 충분히 녹이네. <laughs> 아, 여기 좀 위험한데. 근데 도비탄으로 다 얼어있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뭐 도비탄으로 다 얼어있어. <laughs> 지금 요 타이탄 얘한테 그랩 걸고. 와, 살살 녹네 그냥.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달이었습니다.